안녕하세요. Money Boutique Kim Jung Ran입니다. 반갑습니다. 투자를 한다고 하면은요, 투자를 할 때 두 가지를 중요하게 파악을 하고 투자를 해야 되는데요. 자, 앞으로 물가가 오를 것 같을지 떨어질 것 같을지, 또 앞으로 경기가 좋아질 것 같을지 안 좋아질 것 같을지를 미리 알고 투자 포지션을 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투자를 해서 돈을 벌려면요, 이미 다 오르고 나서 사면은 꼭지에 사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오를 것 같은 자산을 미리 사놓는 게 필요한데요. 그 오를 것 같은 자산을 미리 사놓으려면은 물가가 앞으로 어떻게 갈지, 경기가 앞으로 어떻게 갈지를 예측을 하고 투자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게 돈 버는 거의 포인트죠. 그런데 문제는 이 물가가 어떻게 갈지, 경기가 어떻게 갈지 맞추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주로 포트폴리오 투자를 하는데요. 그래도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포트폴리오 투자를 하는 것보다는 경기가 앞으로 이렇게 갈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포지션을 조금 조절해 가면서 투자를 하는 게 훨씬 현명할 겁니다. 올해 금값이요, 2000불에서 2800불까지 꽤 많이 올랐거든요. 제가 이제 그동안 영상과 커뮤니티를 통해서 금에 투자를 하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몇 번 드렸었어요. 그리고 한 2650불 정도 됐을 때는 이제 제가 금이 언제 조정을 받을지 모르니 수익이 많이 나신 분들은 실현을 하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드렸었죠. 실제로 저는 한 2650불 정도까지만 금 투자를 했었고, 그 이상은 제가 투자를 하지 않았는데, 그 이유는 이제 언제 조정이 나타날지 모르기 때문에 투자를 하지 않았고, 마침 금값이 2800불을 찍고 지금 조금 조정을 받은 상황이에요. 조정이 조금 더 이뤄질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요. 그래도 지금 이제 금 투자하는 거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포트폴리오 상으로 금을 담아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 때문에 또 앞으로 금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한번 의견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잠깐 금하고 비트코인의 같은 점과 다른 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면요. 이 두 자산 모두 달러로 표시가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달러와 반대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어요. 자, 금이 최근에 조정받은 이유가 좀 이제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서 그 차익 실현으로 인해서 조정받은 면도 있지만, 트럼프 트레이드가 나타나면서 달러 강세가 되면서 금 가격이 조금 조정받은 이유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비트코인은 트럼프 트레이드의 수혜를 얻어서 또 많이 오르기도 했었죠. 그래서 이 두 자산이 이제 비슷하게 움직이는 것 같지만 상관관계가 그렇게 높지는 않고요. 이제 달러로 표시된다. 그게 조금 비슷하고, 자, 골드 같은 경우는 안전자산으로 여겨지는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위험자산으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포트폴리오에서 금 이야기를 많이 드리고 있어요. 골드 가격은요, 미국 10년물 TIPS 금리와 되게 밀접하게 역의 관계로 움직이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파란색이 금값이고 이게 빨간색이 미국 10년물 TIPS 금리예요. 여기 보시면 이제 명백히 서로 반대로 움직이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미국 10년물 TIPS 금리가 뭐냐면, 제가 이제 계속 소통드리고 있는 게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를 소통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는 명목 금리인데요. 자, 여기서 인플레이션을 뺀 값이 바로 미국 10년물 TIPS 금리예요.
금값이 이 미국 10년물 TIPS 금리와 더욱 밀접하게 움직이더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러면 이 미국 10년물 TIPS 금리는 또 뭐와 연동돼서 움직이냐, 그거를 알면은 앞으로 금 가격을 예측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겠죠. 자, 여기 보시면 빨간색 라인이 미국의 CPI인데요. 이 헤드라인 CPI도 그렇고 core CPI도 그렇고 이제 비슷하게 움직이기는 하는데, 여기서 파란색이 미국 10년물 TIPS 금리예요. 미국 10년물 TIPS 금리에 선행해서 CPI가 움직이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CPI가 많이 하락을 했는데 TIPS 금리가 아직 하락하지 않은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이 CPI가 선행해서 움직였기 때문에 이 TIPS 금리도 이제 조만간 하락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미국 10년물 TIPS 금리가 하락하면 금 가격은 조금 더 올라갈 여력이 많이 있는 거죠. 자, 그래서 핵심은 물가입니다. 이 물가가 이제 어떻게 나타날지에 따라서 많은 자산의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가 물가 지표가 발표가 될 때마다 그렇게 촉각을 곤두세우고 보고 있는 거죠. 자, 지금 금값은요, 한 2550불 정도까지 조정을 받았다가 약간 반등한 상황인데요. 자, 지금 이렇게 반등을 바로 수직으로 할지 아니면 여기서 조정을 조금 더 받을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금에 투자할 생각이 있는 분들은요, 지금 금에 한 번에 확 들어가기보다는요, 또 역시 분할해서 매입하는 게 좀 중요해 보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조정을 받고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투자할 자산마다 이렇게 시드 머니를 정해놓고 투자를 하는데요. 시드를 정해놓고 분할 매입하는 전략을 가져가고 있고, 금은 이 수준에서 수익 실현을 전부 하고 지금 이제 다시 매입을 시작한 상황입니다. 금에 투자하는 방법은 상당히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제 제가 주로 투자하는 방법이 ETF로 투자를 하다 보니까 ETF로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자, 먼저 금 가격과 직접 연동해서 투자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은 금 관련된 금을 채굴하는 회사의 기업의 주식에 투자를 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아무래도 이 주식에 투자하는 방법이 금 가격이 오를 때 조금 더 수익이 높게 나고요. 금 가격이 떨어질 때 더 많이 떨어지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금에 직접 투자하는 방법에는 국내 상장되어 있는 ETF를 매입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해외에 상장되어 있는 ETF를 매입을 하는 방법도 있고요. 또 여기에 맞춰서 또 레버리지를 쓸 수 있는 ETF가 있어요. 금 관련 회사 주식에 투자하는 국내 상장 ETF도 있고 해외 상장 ETF도 있는데, 저는 주로 이제 NUGT 2배의 레버리지를 쓰고 있는 금 관련 회사 기업에 투자하는 ETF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가 투자할 때 봐야 되는 게 물가와 경기의 활황 정도인데, 자, 이거를 딱 맞춰서 알 수는 없으니 포트폴리오로 투자하는 게 좋고, 그래도 이 포트폴리오도 그냥 투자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예측을 하고 좀 비중을 조절하면서 투자를 하면 좋은데, 자, 지금은 금의 비중을 조금 늘려서 투자를 해도 좋겠다라는 의견을 드렸습니다. 자, 물론 한 번에 투자하면 또 절대 안 되시고요. 또 나눠서 분할해서 투자하는 거 잊지 마시고, 트럼프가 취임하는 내년 1월에는요, 다시 한번 금리가 또 조금 치솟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금리가 조금 치솟으면 달러 강세, 뭐 금 하락, 채권 가격 하락으로 나타날 수도 있는데요. 그 이후에는 좀 모든 것들이 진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예, 감사합니다.